이거 말고 이렇게 한 면 곡면인 걸로 갖다 주세요. 아니 그거 말고 곡면 scraper. 일로 오세요. 그리고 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둥글리기를 해야 돼요. 분할 둥글리기. 자, 여기서도 곡면 scraper는 가지고 있는 게 좋아요. 왜냐면 여기다가 얘로 하면 어때요? 잘 안 긁혀요. 근데 얘를 살짝 묻혀서 보세요. 이렇게 곡면을 따라서 쓱 긁으면 바로 이런 식으로 싹 긁혀요. 그리고 보시면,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안에 이런 게 이제 글루텐이 이렇게 막처럼 생겨 얽혀 있는 거거든요. 바닥에 덧가루를 좀 넉넉히 뿌릴 거예요, 지금은. 그리고 나서 얘를 긁어서 들어서 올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남는 거 있으면 항상 이렇게 싹 긁어서 여기다 붙일게요. 그리고 나서 얘를 자를 건데, 여기 자를 때는 이 힘 있는 게 더 편해요. 자, 50g이면 요만해. 작아. 그렇기 때문에 크게 하지 마시고 좀 작게. 그리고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우리 이런 비닐을 얘를 일단 덮고, 비닐 하나만 더 갖다가 주실래요? 가위랑? 응, 가위가 없네. 가위가 칼로. 뭔가? 자, 가위로 자르면 돼요. 얘를 넓게 만들 거예요. 길게 하지 마시고, 자, 가위로 쭉쭉, 가위로 얘를 좀 넓게 쓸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넓게. 이렇게 해서 얘를 좀 넓게 쓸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 큼직하게 되죠. 왜냐? 얘는 빵은 금방 말라요. 특히 건조하고 우리가 지금 난방이 틀어있으면 더 말라요. 뭐지? 요걸 이제 50g씩 자를 건데 이렇게 얇게 좀 해놓고 그리고 잘라. 그리고 나서 얘를 계량을 하는 거예요. 54네. 그쵸? 그럼 살짝 잘라서 놓고 이런 식으로 50g. 50g.
오.
50g. 아, 작다. 느껴져요. 왜냐면 제가 어떻게 하냐면, 자, 보시면 제가 잡고 나서 처음에 50g 재고 나서 한번 항상 저는 이렇게 한번 잡아요. 어느 정도 느낌인지. 그러면 다음 거 잴 때 한번 잡았을 때 50g인지 느낌이 딱 오죠. 52g. 이거를 너무 못 하시면 막 자잘하게 막 누더기처럼 만드시는데 그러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한번 올려놓고 50g 했으면 이렇게 해서 한 번은 일단 잘라주세요.